한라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그마 스포츠클럽 트레이너 김진욱입니다. 탄탄하고 매끈한 라인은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몸매겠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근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푸시업입니다. 대표적인 가슴 운동 중 하나죠. 하지만 오늘은 코어에 조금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의자 혹은 책상을 잡고 자세를 취해줍니다. 등, 엉덩이, 복부의 긴장을 유지한 채로 천천히 팔꿈치를 굽혀줍니다. 정수리부터 발 뒤꿈치가 하나 되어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팔꿈치를 펴줍니다. 본인의 근력에 맞게 15회에서 20회 반복하여 실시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상체만 아래로 내릴 경우 어깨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허리만 과도하게 꺾을 경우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벤치 딥스입니다. 이 운동은 팔의 근력 향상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허리를 펴고 의자에 앉습니다. 양팔을 이용하여 천천히 엉덩이를 띄웁니다. 어깨에 부담이 가지 않는 지점까지 팔꿈치를 굽힙니다. 삼두를 이용하여 천천히 팔꿈치를 펴줍니다. 본인의 근력에 맞게 15회에서 20회 진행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 엉덩이가 앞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오늘 함께한 운동은 상체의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머리와 가슴, 코어까지 이어지는 중심을 바로 세워야 전체 몸매가 탄탄해집니다. 꾸준한 운동으로 한라인들 모두 워너비 몸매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